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8월 달에 이제 마지막 주죠. 8월 26일 월요일이고요. 장 열리기 지금 한 2시간 전입니다. 주말 시장, 일단은 뭐 우리 증시는 최근에 이제 조정 모습이었죠. 8월 초, 그러니까 8월 5일 날 급락 나오고, 이제 그걸 모두 만회하고 나서 지난 한 주간은 뭐 거래소 코스닥 약간 이제 횡보하는 이런 모습이죠. 그러나 이제 최근에 미증시는 잭슨홀 연설, 파월의 잭슨홀 연설의 금리에 대한 아주 기정사실화 금리 인하에 대한 이런 부분으로 해외 시장 전반은 상당히 좋았죠. 특히 이제 미증시는 뭐 다우지수, 뭐 거의 뭐 역사적 고점, 나스닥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시장 전반은 강세를 보이겠죠. 당연히 이제 미증시에서는 이제 AI 성장에 대한 기대감, 엔비디아, 이 엔비디아의 흐름이 지금 129달러인가 그렇죠. 130달러가 최고점인데, 그리고 액면 분할하기 전이 1255달러. 그러니까 지금 최고가 수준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결국은 AI의 성장을 기반으로 한 반도체 전반 긍정적이 전개되겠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메모리 쪽에서 조정을 받았지만 그래도 조정 모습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것들 뭐 아무래도 이제 좀 등치가 크고 물량이 좀 많이 들어가는 이런 종목이니까 약간 이제 여유 있게 보셔야 되고, 그리고 AI 성장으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고대역폭이잖아요. 메모리. 그러니까 HBM, 고대역폭 메모리. 그래서 이 고대역폭 메모리는 D램을 층층이 쌓는 건데 거기에 따른 기술이 TC 본딩과 하이브리드 본딩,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TC 본딩에는 이제 한미 반도체, 앞으로 AI 성장으로 결국은 고대역폭 쪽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한미 반도체. 그래, 한미 반도체하고 이제 HPSP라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차트만 한번 간단히 봅니다. 한미 반도체 뭐 진행 과정 견조하고요. 그리고 이제 HPSP. 요게 이제 하나 더, 요 층층이 싸다 보면은, 우리가 이제 건물을 쌓다 보면은 그래도 약간 좀 이격이 발생된다든지 또는 이물질이 낀다든지 이런 것들 보완이 필요하잖아요. 청소라든지. 그게 이제 PSK 홀딩스가 있다. PSK 홀딩스. 그래서 요 정도를 이제 보면서 기타 전반에 반도체 전반의 주식들, 오늘 뭐 미증시 엔비디아를 기점으로 강세를 보였으니까 반도체 전반이 상당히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많이 빠지면 또 안정을 찾죠.
그래서 반도체 전반에 대해서 그대로 홀딩 전략. 자, 그리고 금리 인하에 이제 이런 시그널이 지금 전개됩니다. 그럼 이제 바이오라고 그랬죠. 바이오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뭐 기술 수출, 알테오젠, 오스코텍, ABL, 리가캠 바이오 정도, 요 정도 보고, 이제 거래소에서는 이제 뭐 유한양행, 요번에 이제 그 얀센의 기술 수출한 내용이 이제 FDA 허가를 얻었으니까, 승인을 얻었으니까 이제 상당히 앞으로 이제 기대가 되겠죠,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 뉴스가 나왔을 때에는 급등과 급락을 반복했지만 지금은 다시 안정을 찾습니다. 그래서 바이오에서는 이런 기술 수출 관련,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라고, 비만이라고 그랬죠. 비만에는 이제 블루엠텍, 대봉 LS, D&D 파마, 인벤티지랩 이런 것들을 말했는데, 최근에 인벤티지랩 견조한 흐름, 그리고 D&D 파마 상당히 안정된 모습, 대봉이는 좀 눌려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지금 투자한다라면 이제 인벤티지는 이제 견조하고, 그리고 이제 신규 상장 종목 D&D 파마죠. D&D 파마 요것도 이제 상당히 바닥권이죠. 그럼 이제 상대적으로 안 튼 게 이제 대봉이, 예, 대봉이. 이 대봉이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사놓으면 되겠다, 이제. 예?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블루엠텍은 100% 올라갔으니까 경계. 요런 이제 세 종목 정도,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이 코로나가 지금 그 약간 좀 주춤한다라는 아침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코로나 관련주들이 단기에 빠졌어요. 근데 만약에 코로나 관련주들, 아이진이라든지 랩지노믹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반등이 나올 시점은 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요. 오늘 시장이 강세를 보이겠죠. 아침부터 미증시가 강세를 보였으니까. 그러면 시장이 강세를 보이면 보통 테마주들이 약간 주춤하잖아요. 그래서 요 코로나 관련주들이 오후장에 하방 경직의 모습을 보인다라면 아마 이번 주에는 한 단계 반전이 전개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종목별 지금 우량 섹터, 최근에 이제 시장 급락으로 인해서 동반적으로 밀렸던 종목도 조금 여유 있게 더존, 비즈온, 그리고 이제 제가 아프리카 TV 숲 이런 이제 여유 있게 보자 이렇게 했죠. 이제 숲 이틀간 조정 모습 아주 좋고요. 그리고 자동차에서 지금 사실은 2차전지 지금 <clears throat> 화재권으로 이제 한농, 이수 스페셜티, 또는 뭐 CIS, 또는 뭐 저기 뭐 CIS 말고 또 이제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런 것들이 이제 말씀드린 당연히 관심 당연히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PNT. 근데 PNT가 사실은 시세를 지금 못 주고 있어요. 근데 이제 실적이나 이런 부분이 상당히 견조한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역시 PNT 한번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더존, 숲, 피엔티 이런 것들 조금 여유 있게 보시면은 전혀 무리 없는 그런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8월의 마지막 주 전개되는데 아무튼 화이팅해서 잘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주의 깊게 계속 집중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뭐라 그랬어요? 로봇 산업인데 로봇이 그동안에 산업용 또는 뭐 서비스용 뭐 이렇게, 그러니까 주로 산업용이죠. 뭐 자동차 만드는데 반도체 뭐 만드는데 그런 것들이 로봇이 주로 쓰였다면 이제는 사람한테 쓰인다는 거. 사람. 그 사람이 로봇에 의존한다는 게 뭐예요? 아무래도 이제 재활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보행을 갖다 도와주는. 근데 이제 요번에 이 사람이 저희 몸에 장착하거나 이렇게 뭐 휴대하고 이런 것을 웨어러블 기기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요번에 삼성에서 신제품 출시 제품 얘기가 웨어러블 로봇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몸에 장착하고 다니는, 이게 보행을 도와준다. 보행을 도와준다. 보행에 불편을 겪는 사람들. 이게 누구예요? 이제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 고령자분들, 또는 이제 농촌에 부모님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보행을 돕는 웨어러블 로봇, 이게 이제 9월 초에 발표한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이제 보행을 돕는데, 이제 보행을 돕는 거는 이제 뭐 살이 찐 비만자라든지, 살을 빼려면은 걸어야 되는데 관절에 무리가 가니까 못 걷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도와주는 비만 관련 또는 운동을 해야 되죠. 당뇨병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보조해 줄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을 보조해 줄 수 있는 웨어러블 로봇 쪽. 그럼 여기에는 이제 우리가 인간을 위한 재활 관련 로봇에서는 이제 엔젤 로봇이 있죠. 엔젤 로봇. 이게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그래 이제 저 삼성의 웨어러블 로봇이 사람의 보행을 돕는 것이니까 인간의 어떤 뭐 재활이라든지 보행을 돕는 이런 엔젤 로봇 또는 최근에 상장한 PNS 미케닉스 이런 것들이 이제 관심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9월 초입니다. 그리고 이 엔젤 그 삼성의 웨어러블 로봇 관련해서 로봇에서 가장 주요한 부품이 감속기라고 그랬죠. 감속기 관련해서 뭐 그동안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이제 한 100% 시세를 주고 조정을 받는 SBB테크 계속 관심 가져야 된다. 제가 말했죠. 한 2만 원 이하 빠지면 thank you다 그랬는데, 2만 원 이하 아직 안 빠지고, 그리고 이제 오늘 시장의 강세를 보이면 얘가 그동안에 강세를 보였는데 약간 좀 주춤할 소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SBB테크 또는 SPG, 또는 인탑스, 감속기 관련해서 인탑스, 또는 이제 지금 한 종목 더 말씀드린 이렌시스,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관심이 이제 필요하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 위주로 진행하고요. 전체적으로 업종 대표주 뭐 자동차, 뭐 화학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최근에 또 이제 지금 업종 전반의 종목군들 상당히 루즈한 모습인데 대부분 뭐 그냥 무난해요. 지금은 이제 시장이 급락했다가 안정을 찾는 기조이니까 좀 낙폭이 심화된 것들, 이런 것들 그냥 지켜보시고, 주말에 이란 이스라엘, 아니 이란 이스라엘이 아니죠. 이스라엘 요르단, 그러니까 이제 헤즈볼라, 요르단의 이제 그 헤즈볼라 관련, 이게 중동의 이슈예요. 그러면 이제 원유 관련 또는 뭐 해운 관련 또는 이제 방산 관련 이런 것들이 이제 관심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러나 최근에 보면 원유 관련주들도 제대로 오르지 못했어요. 한국 가스공사만 대표적으로 그냥 무난한 흐름을 보이고, 이제 그런 것들이 스팟으로 살짝 오를 수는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아무튼 그런 것들 그냥 단타로 한번 참조 한번 하고, 그거보다는 제가 볼 때는 지금 요 지금 신규 상장 종목에 예 아니고, 하여튼 뭐 종목군들이 지금 이것저것 많아가지고 신규 상장 종목에 뭐가 있을까? 이 그 방산 관련이죠. 방산 관련. 방산 관련해서 이제 이스라엘의 지금 <clears throat> 그 방산 회사에 제품을 납품하는 그런 기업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기업에 대한 관심, 요거네. HVM. 요 HVM이 이제 이것도 상장한 지 2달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과 지금 중동 부분이 굉장히 지금 분쟁이 단계에 격화되는 이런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방산업체의 제품을 납품하고 있는 HVM, 요거 관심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침은 짧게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